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해상 방패 ROKS 연평도함이 드디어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함정은 단순한 전투함이 아닙니다. 최첨단 무기체계와 탁월한 작전 능력을 겸비한 미래형 해상 전력의 상징으로 한국 해군의 전략적 우위를 공고히 다지는 핵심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ROKS 연평도함은 최신 예인형 소나 시스템과 첨단 레이더를 탑재해 해상뿐만 아니라 수중의 위협까지 정밀하게 탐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통합 전투체계가 강화되어 복잡한 다중위협 환경에서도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특히 함정 전체에 적용된 스텔스 설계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해 적의 탐지를 어렵게 만들며 전투 중 생존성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이 함정의 주 임무는 해상방어, 대잠작전, 그리고 도서 방어 작전입니다. 연평도라는 이름이 주는 상징성처럼 ROKS 연평도함은 서해의 안보를 지키고 한반도의 해상 경계선을 수호하는 최전선의 수호자입니다. 한치의 침범도 허락하지 않는 철저한 방위 태세를 유지하며 대한민국의 영해를 굳건히 지키는 임무를 수행합니다. 또한 이 함정에는 차세대 미사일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대함, 대공, 대잠 공격이 모두 가능한 다목적 미사일이 통합되어 있어 다양한 전투 상황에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동화된 사격 통제 시스템은 인간의 개입을 최소화하면서도 최고 수준의 정확도를 자랑합니다. 이는 고전투 효율의 극대화를 의미하며 짧은 시간 안에 결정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ROKS 연평도함은 승조원들의 안전과 효율적인 근무 환경을 위해 설계 단계부터 인체공학적 공간 배치를 적용했습니다. 첨단 자동화 시스템으로 운용 인력을 최소화하면서도 실시간 데이터 공유와 명령 전달이 가능한 네트워크 중심형 전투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이로써 한국 해군은 스마트 해군으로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환경적 측면에서도 주목할 만합니다. 최신 친환경 추진 시스템이 적용되어 연료 효율을 극대화하고 탄소 배출을 최소화했습니다. 저소음 엔진 구조는 수중 탐지를 피하는 데 유리하며 동시에 작전 지속 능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단순한 전투 능력을 넘어 미래 해군의 지속 가능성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ROKS 연평도함은 대한민국의 기술력, 전략, 그리고 의지가 집약된 결정체입니다. 연평해전의 역사적 의미를 계승하면서도 한층 진보한 해양 방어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 함정이 전